와, 배경 소리 뭐야? 자, 오, 삼지창인데? 삼지창 주차인가? 삼지창 주차군. 일단 시작한다. 고고. 응? 보프가 계단으로 위로 올라오고 누군가 온 것 같은데. 어, 염려. 어, 이렇게 삐. 아, 좀 마법체인데? 이렇게 시작하게 되고. 아, 뭐야? 패드 바뀌었어? 아이씨, 아예 너무 헷갈리게 만드네, 저걸. 저걸 왜 바꿔치기 하냐고. 아다다다도, 도, 다, 따게야, 데, 다, 이, 따가, 따가, 데, 에, 아, 따가, 따가, 다. 아니? 아이씨. 아이씨. 아이고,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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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와, 어쨌든. 와, 와, 어떻게 살았어, 이거. 게이지 충전. 야, 이거 진짜 자, 제대로 집중해야겠네, 저, 이거는. 네, 네네네네네. 아, 이, 이, 아, 아, 이, 이, 이.
자, 이렇게 끝났고, 응? 어, 뭐지? 어? 응? 뭐야? <laughs> 아, 아, 뭐야. 아니? 보프가 잘생겨졌네? 아, 선, 센빠이구나. 어. 아, 왜 이러냐, 왜 이러네? 화나네요. 화났나 보군요. 어. 아, 역시, 어? 와, 무슨, 이거 편집한, 와, 편집급인데, 이거. 왜, 이거 어떻게, 뛰는 걸 어떻게 했냐. 이거, 센빠이였구나, 이거. 아. 어, 뭐, 어, 잠깐만. 패드를 바꿔치기 하는 게 어딨어. 아, 왜, 아, 뭐야. 아, 아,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왔고. 어쨌든 이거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 어! 아! 말하자마자 바꾸, 바뀌네. 이건 좀 쉽겠네. 일단, 아, 이건 패드타. 이건 좀 나쁘지 않았어요. 이건 좀 쉽게 깨봐야는데? 이거 십 초 남았거든요, 이제. 오케이. 아, 아, 영혼이 되었나요? 영혼 되어버렸죠. 자, 영혼인데. 어, 영혼과, 영혼과 보포와 함께 합친 것 같아.
영혼과 보프와 함께 파, 합쳤네, 이거, 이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우야. 아우야, 진짜. 아, 잠깐만! 아! 아, 진짜. 이거 봐라. 어, 뭐야. 보프 소리 나는데? 아! 자, 하, 하, 하. 어우, 이제 불타오르는데? 아, 잠깐만! 아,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요? 아! 어, 보피 살렸는데? 응? 어우. 와, 어. 아, 이렇게 끝났군. 아, 이렇게 끝났네요. 이렇게 끝, 어? 뭐야, 물음표? 아, 뭔가 계속 이어지는 건가? 일단은 다음에 뵙도록 하죠.